정말 문제입니다. 이재명 대표는 어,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는 부모 묘소 훼손했다고 그렇게 난리를 쳐서, 그러다가 정청래 최고위원인가 이 양반도 마찬가지이고 난리를 쳤고, 민주당 어, 대변인들이 어, 또 나서서 난리를 쳤습니다. 누가 엉뚱하게 그 모를 훼손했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. 그런데 반전이 생겼습니다. 경북경찰서 경찰관 삼십 명이 그 투입이 됐는데 어, 낭비 아닙니까? 세금 낭비가 됐다는 겁니다. 그게 돌, 돌을 놨다고, 어, 돌을 길어서 놨는데, 어, 그 기가 생명기입니다. 생명기. 뭐 생명, 뭐 생이라든지, 뭐 생명 할애라든지 사는 숨 거짓말 치지 말고 전부 다. 야, 도둑놈들아. 생명기입니다. 생명기는, 어, 그 자손을 북돋아 주는 겁니다. 그래서 지난 이재명 대표가 인천에 출마할 때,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할 때 했다고 합니다. 그것도 문중에서 연락이 와서 했다 합니다. 문중에서 했는 거 아닙니까? 그러면은 결국은 이제 들통이 났다는 겁니다. 어? 그럼 뭐 민주당이 지금 사과합니까? 사과 안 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사람은 거짓말 치면 안 됩니다. 사람을 누군가에 죽이기 위해서 어, 흑심을 품고 다른 말을 한다는 것은 가짜뉴스를 발생하는 누가 누굽니까? 민주당 국회의원들 아닙니까? 왜 다들 그렇게 사느냐고. 그래도 민주당에 지지를 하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썩었다는 겁니다. 저렇게 가짜뉴스를 많이 내는데도 어, 김의겸 대변인 같은 경우에 얼마입니까? 얼마나 많이 그랬습니까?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가짜뉴스 천국입니다. 안민석이는 또 뭘 했습니까? 최, 최순실이가 뭐 <clears throat> 애국에 뭐 삼백조가 있다니 허구 아닙니까? 거짓말 아닙니까 지금? 그러다가 윤지호가 뭐, 뭐 어땠다 했다가 이거 윤지호, 어, 와 윤지호를 안 잡아오노 말이야. 안민석이는.
그러니 정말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전부 다 가짜뉴스 발언지입니다. 그런데도 민주당을 지지하는 양반들은 어떤 달나라에서 없는지. 이분만 이재명 부모 모소만 봐도 전부 가짜뉴스 아닙니까? 전 국민들이 속았다는 겁니다. 정말 전 국민들은 아 누군가에 거기 가서 어 이재명 못되고로 누가 그 했다. 이재명 역시 그렇게 이야기했고. 그런데 지금 그렇게 됐습니까? 수사하고 조사를 해보니까 문중에서 했다는 겁니다. 문중의 책임은 묻겠지요. 경찰이. 경찰 삼십 명이 투입됐으면은 세금이 얼마나 날아가 삐습니까? 관찰들 잡아가지고 어 도둑놈들 잡아 사기꾼 잡아야 되는데 이게, 이게 어 경찰이 삼십 명 투입됐다. 잘 보고 또 거기 누가 했는지를 알아보고 해야지. 어 이제는 들통이 났지 않습니까? 문중에서 그랬다고. 이재명 인천에 어 출마 국회의원 보궐선거 출마할 때 당선되라고 했다 합니다. 문중의 책임은 지겠지요. 법적 책임은 물어야 되니까, 뭐 경찰이 법적 책임 물어야 되니까. 그런데 뭐 이재명 쪽에서 뭐 지금 뭐 선처해달라고 한다 합니다만은 선처가 됩니까? 경찰관 삼십 명이 어 거기에 있은 그 했는데 한 명이라도 세금 낭비합니까? 더군다나 경찰 삼십 명이 어 일문하고 그 며칠 동안 어 씨씨티비 다 보고 어 왜 이런 식으로 만들었냐고. 그래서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지금 이성리 이런 겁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. 국가가 자꾸 빚이 나고 국민 세금이 낭비가 되면은 되겠습니까? 나라는 없고 민주당 국회의원들만 있고 좌파만 있느냐 말입니다. 어? 이 나라를 어디로 보내려고 그럽니까? 대한민국이 파괴되는 게 원합니까? 민주당 국회의원들은.